10화 꼭 소원 빌 수 있나? 벌써 겨울이야. 구청에서 작업하는 것 같더니 여기도 나무가 많이 심어졌네. 가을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겨울이야. 나도 도토리 심으면 소원 빌 수 있나? 들어주세요. 산신령님! 다람쥐씨 다시 만나게 해주세요. 화내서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할 수 있게. 아니, 아니! 밖에 태풍이 오는데 도대체 어딜 간다는 거예요? 너무 위험해요.
저 정말로 사람이 되고 싶어요.